안녕하세요. 행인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3대 이끼폭포 중 하나인 무건리 이끼폭포를 품고 있는 삼척의 육백산, 응봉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산행 코스는 강원대학교 도계 캠퍼스에서 육백산을 오르고 다시 응봉산을 갔다 와서 무건리 이끼폭포 쪽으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먼저 산행들머리인 강원대 도계 캠퍼스 안쪽으로 들어가서 산행을 시작을 합니다. 캠퍼스 가운데 있는 큰 길을 따라 올라가면 끝부분에 이렇게 갈림길에서 우측으로 직진 방향의 길을 잡고 산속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산길을 따라서 육백산 방향으로 진행을 하는데요. 산길은 잘나 있고 이정표도 있어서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올라오면 갈림길이 나오고 여기서 우측으로 육백산을 갔다 오는 형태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우측길 따라 올라오면 이제 육백산 정상이 나오고 거기에는 쉼터하고 육백산 정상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 나와서 갈림길에서 이제 임도를 따라 쭉 가면 장군목이라는 갈림길이 나오고 여기서 다시 육백산 방향으로 진행을 하면 능선에서 이렇게 갈림길이 나오고 여기서 응봉산은 우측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약 1.5km 거리에 있는 이 응봉산을 갔다가 다시 육백산 능선으로 돌아갈 요량으로 갔다 왔는데 사실 응봉산에는 숲이 우거져 조망이 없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능선으로 다시 돌아와 이제 육백산 능선을 진행을 하면서 무건리 이끼폭포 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가는 길에는 이렇게 가지가 12개인 육백산의 명물 12지목이라는 나무가 자리하고 있고요. 다시 산길은 임도를 만나서 임도길 조금 걷다가 다시 산길로 들어가서 무성한 숲지대를 지나가면 1120m인 1120봉이 있고 그 봉우리를 지나면 간벌이 된 산에서 지나온 응봉산이 조망이 됩니다. 평탄한 능선길을 따라가면 이렇게 갈림길이 나오는데 이 핏대봉 갈림길에서 무건리 쪽은 좌측입니다. 그 좌측으로 내려서면 이렇게 깊은 산속에 외딴 민가가 있고 그 민가 앞쪽으로는 야산에 밭이 있는데 그 밭에서 보는 앞쪽 조망입니다. 첩첩 산들이 에워싸고 있고 또 서쪽 방향으로는 멀리 덕항산하고 구부시령 백두대간길이 조망이 됩니다.
비탈이 심한 야산의 밭을 내려오면 이제 좌측으로 이끼폭포 가는 이정표가 나오고 그 이정표 따라서 이끼폭포를 만나러 내려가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끼폭포를 두 번 와봤는데 올 때마다 항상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 폭포를 전체를 용소폭포라고 하고, 용소폭포는 아래쪽에 하단 폭포가 있고, 그리고 바위 협곡을 들어와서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면 상단 폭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상단 폭포가 정말 원시성이 강한 초록의 이끼폭포 모습을 보여주고, 그 아래쪽 옆에는 코발트빛의 소가 자리하고 있어서 정말 신비롭고 깨끗한 분위기를 물씬 느낄 수 있는 무건리 이끼폭포입니다. 이런 깨끗한 자연이다 보니 여기 오면 절대로 이끼를 만지거나 밟아서는 안 되고요. 조심스럽게 이끼가 없는 곳으로 발디딤을 하고 아니 온 듯 다녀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협곡 사이로 들어왔던 길을 다시 돌아 나가는 방향인데요. 여기서 보는 물빛이 초록을 머금은 모습이라 아주 멋지게 다가오는 그런 장관입니다. 들어왔던 하단 폭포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있고, 여기서 이제 이 계곡 따라서 좀 더 내려가면 이름 없는 또 하나의 멋진 폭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폭포를 보러 계곡 따라 내려갑니다. 그렇게 얼마쯤 내려오면 이제 좀 더 웅장하고 큰 스케일의 무명 폭포가 자리하고 있는데, 이 폭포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멋지고 훌륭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하단 폭포를 보고 나서 이제 다시 왔던 길 따라 올라가서 마을길 따라 내려오면 이렇게 국시제를 지나고 시멘트 길을 따라서 약 5km 정도 거리를 내려오면 성황골 입구에 있는 성황당이 자리하고 있고, 오늘 산행 날머리인 신기마을에 도착을 합니다.